오토헤럴드 김웅식 기자입니다. 타타대우 상용차, 타타대우 상용차가 사명을 바꿨습니다. 타타대우 모빌리티로 오늘부터 부르게 됐는데요. 타타대우 모빌리티가 사명을 바꾸면서 첫 번째 모델로 지금 보시는, 제 뒤에 보시는 순수 전기 트럭, 처음으로 공개를 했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게 굉장히 다양한 변화, 그러니까 어떤 용도라든가 이런 거에 맞춰가지고 굉장히 다양한 변신을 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배터리도 어떤 용도에 맞춰서 지금 LFP 인산철 배터리하고 또 리튬이온 배터리를 또 선택을 해서 구매를 할 수도 있고, 기쎈이 어떤 차인지 한번 찬찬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기차들이 갖고 있는 그런 외관 특성들을 그대로 갖고 있죠. 보시면은 라지에타 그릴이 지금 일단 보이지 않고요. 앞에 모습에서 좀 많이 익숙한 그런 라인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헤드라이트도 그렇고 외관에서 가장 큰 특징이 저기 보시면은 뭐가 없죠? 예, 아웃사이드 미러가 보이지 않습니다. 예, 보통 이 정도 되는 차들 보면은 바깥으로 대형 아웃사이드 미러가 나와 있는데, 지금 이 기쎈 같은 경우에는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쪽에 디지털 룸미러로 이렇게 대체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외관이 기존에 있는 것보다 훨씬 더 깔끔하고요. 지금 저 위에 보시는 것처럼 저게 이제 카메라입니다. 카메라로 대체를 해놨는데, 아까 잠깐 여쭤보니까 이게 옵션이 아니고, 선택 품목이 아니고 기본적으로 장착되는 사양이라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섀시 모델인데요. 여기에 다양한 용도에 맞춰서 저쪽에 보시는 것처럼 탑을 씌울 수도 있고요. 용도에 맞춰서 축 추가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탑재된 배터리는 LFP, 그러니까 인산철 배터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개당 75kWh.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양쪽에 두 개씩 네 개가 탑재가 되어 있거든요. 합쳐서 300kWh의 대용량 배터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예, 배터리의 제조사는 CATL의 인산철 배터리를 탑재를 했고요. 지금 여기에 보시는 모터 같은 경우에는 ZF 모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배터리의 충방전을 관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부품들도 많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공간이 넓다 보니까 일반 전기차보다는 굉장히 좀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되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 국산 트럭도 비슷한 급의 현대차 마이티 전기차가 있기는 합니다. 근데 마이티 같은 경우에는 국내 판매는 하지 않고 있죠. 예, 실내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이 디지털 룸미러 지금 보이시죠? 디지털 룸미러로 이렇게 딱 해놨습니다. 예, 그리고 이 앞에 대시보드 같은 경우에도 뭐 거의 일반 승용차하고 비슷하게 아주 세련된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다이얼 shift도 보이고요. 한 12인치 정도 되는 센터 스크린도 보이고 클러스터도 전부 다 디지털로 만들어 놨습니다. 굉장히 깔끔하죠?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니까 공간에 대한 어떤 구성 같은 것들이 좀 이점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인 화물차하고는 좀 비교가 될 정도로 굉장히 깔끔한 인테리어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타대우 같은 경우에는 센링크라고 해가지고 connectivity 시스템 같은 것도 잘 돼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안드로이드 auto, 또 애플 카플레이 같은 것도 연결을 해서 스마트폰으로 차량 제어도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일반 승용차하고 거의 같은 connectivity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이 글로시나 이런 걸로 재질로 해서 굉장히 깔끔하게 이렇게 고급스럽고 좀 세련된 그런 실내 인테리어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bedroom도 굉장히 좀 여유 있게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걱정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이런 차가, 이런 트럭이 전기차로 나왔을 때 이게 아직까지도 우리나라에서 이제 전기차를 구매할 때 지급하는, 지원하는 그런 보조금 같은 것들도 적용이 되지 않고 있거든요. 이게 승용차나 1톤 화물차나 이런 거에 딱 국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보조금 규모, 보조금에 따라서 기센의 어떤 그 미래도 정해지지 않을까. 이게 아무래도 보조금이 좀 넉넉하게 나와야 차량을 구매할 때 부담이 확 줄어들거든요. 현재 지금 아직 뭐 가격이 확정된 건 아니지만 지금 그냥 기본적으로 한 1억 원은 넘을 것 같아요. 1억대는 넘기 때문에 사실 이런 운수업 하시는 분이 이런 트럭을 1억 원씩이나 주고 구매한다는 건 상당히 부담스럽거든요. 그러니까 보조금이 어느 정도 충당이 돼서 뭐 좀 현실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보조금 정책이 일단 나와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가 이제 충전 인프라입니다. 지금 이게 충전구가 차체 우측에 달려 있는데, 이게 일반 전기차 충전하는 시설에서는 뭐 충전은 할 수 있겠지만 여러 가지 뭐 본인도 불편할 뿐 아니라 다른 사용자들도 굉장히 많은 불편을 느낄 것 같아요. 그래서 충전 인프라를 어떻게 갖추느냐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뭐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이런 차들은 대부분 이제 운수회사라든가 아니면 대형 차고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갖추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마 그런 데다가 충전 시설을 갖춰 놓으면은 어느 정도는 좀 해소가 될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일반 충전 시설을 사용한다는 거는 조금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군산에 있는 타타대우 모빌리티에서 autoherald 김웅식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